결승점입니다. 막판 스퍼트를 올리는 참가자들. 무사완주 축하드립니다. 완주의 기쁨은 달려본 자만이 느낄 수 있는 특권. 어둠을 뚫고 결승점을 도착한 사람들의 기분. 그야말로 최고입니다.
오늘 완주하셨어요?
네, 완주했습니다. 걸어서 완주했습니다. 달밤의 체조가 상쾌하죠. 상쾌합니다.
집중도 잘 되고 밤에 뛰면 집중이 잘 되잖아요. 어, 뭐 친구들 만나면 맨날 술만 먹지 좀 뭔가 액티비티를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처음에 작년 이맘때 나이트레이스 딱 참가했는데 호응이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서도 한 두세 번을 다른 대회도 나갔고요. 그래서 오늘 이번에도 또 매년 또 하듯이 이 대회 나왔죠.
오늘 이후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?
아, 고기 먹으러 가야죠.
술 먹으러 가야죠.
술 한잔 해야죠. <laughs> 오랜만에 만났는데.
운동했으니까 한잔 해야죠. 저희 친구들 그 모일 구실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운동 한번 하고 땀 흘리고 소주 한잔 하고 그렇게 만나고 있습니다.
너무 시원하고.